윈드킹.
안녕하세요. 자동차 풍절음 방음 전문점 윈드킹 인천 본점입니다. 금일은 기아 케이에이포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차량의 주행시 노면 소음과 진동 그리고 풍절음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본점을 방문하게 되었다고 하십니다. 최선을 다해서 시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차량에 발명 특허를 받은 윈드킹 프리미엄 몰딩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넷 쪽이고요. 본넷 위쪽으로 순정 몰딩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휀다 위쪽으로는 몰딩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몰딩 처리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앞 휀다와 앞문 사이 틈입니다. 마찬가지로 몰딩이 없기 때문에 종이가 쑥쑥 들어가죠. 앞문을 보시면 요즘에 나오는 현대기아 에스유브이들은 이쪽 차체라든가 도어 쪽에 순정 몰딩이 하나씩 꼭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부 쪽에서 들어오는 찬바람과 이물질, 풍절음, 뜨거운 바람 등을 차단해주게 되는데요. 카니발은 애석하게도 그런 몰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몰딩을 형상화해서 풍절음 몰딩을 시공해보도록 할게요. 이열 도어도 마찬가지로 옆쪽과 밑에 쪽에 몰딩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순정 몰딩처럼 형상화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부위도 마찬가지로 위쪽과 옆쪽에 상당히 큰 틈이 존재하죠. 그래서 트렁크 신제품이죠. 트렁크 가드와 윈드킹 프리미엄 몰딩을 이용해서 트렁크 쪽 공간 또 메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드킹은 발명 특허를 받은 국내 유일 애프터마켓 제품이고 풍절음 감소, 이물질 차단, 실내 온도 유지에 탁월한 성능을 보입니다. 그래서 에스유브이와 전기차, 일반 승용차분들이 시공을 하러 많이 오시는 제품이죠. 카니발 차량의 발명 특허를 받은 윈드킹 프리미엄 몰딩 시공이 끝났습니다. 본넷 쪽이고요. 후드에 순정 몰딩이 붙어 있습니다. 하지만 휀다 위쪽으로는 몰딩 없기 때문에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고요. 앞 휀다와 앞문 사이 틈입니다. 몰딩이 안에서부터 빈틈을 꽉 메운 걸 보일 수가 있습니다. 앞문을 열게 되면 기존에 하단에 몰딩이 없었는데 도어 쪽에 저희가 몰딩을 시공해드렸기 때문에 이제 밑에서 올라오는 이물질이라든가 풍절음, 찬기운, 뜨거운 기운이 들어오지 않게 됩니다. 자, 뒤쪽도 마찬가지고요. 뒷도어 쪽으로 몰딩 시공을 끝냈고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트렁크도 마찬가지로 옆에서부터 테일 램프 그리고 에스유브이만의 장점 제품이죠. 트렁크 가드까지 시공을 끝냈습니다. 문을 한번 닫아볼게요. 자, 테일게이트가 닫혔는데요. 이 빈틈이 저희 고무 몰딩으로 다 막혀진 걸 보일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도 트렁크 가드로 인해서 큰 빈틈이 다 사라졌죠. 이러면 가을철에 낙엽이라든가 이물질 또는 세차 시 거품물이 상당히 덜 들어가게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풍절음 시공이 끝났습니다. 윈드킹에서는 애프터마켓 최초로 풍절음 몰딩 발명 특허를 가지고 있으며 아이에스 구공공일 생산, 유통, 시공에 대한 인증까지 마친 업체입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믿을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진 윈드킹에서 고객님들의 소중한 차에 방음과 풍절음 시공을 맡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